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루돌프 슈타이너 어, 십구 세기 말에 그가 남긴 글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연극에 대한 건데요. 주로 그의 초기 논문과 비평 모음집, 그 지에이 이십구라고 부르는 자료집에서 가져왔어요. 당시 빈 연극계나 뭐 연기, 비평 이런 것에 대한 슈타이너의 생각을 통해서요. 음, 오늘 우리에게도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슈타이너는 당시에 빈의 아주 유명한 극장들이었죠. 부르크테아터랑 폴크스테아터. 여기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이었어요. 뭐 단순히 티켓값이 비싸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이런 높은 가격이나 또 정기 회원권 제도 같은 게 결국 예술을 정말 이해하는 관객보다는 그냥 뭐랄까 돈 있는 사람들만 모으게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오히려 진짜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가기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을 꼬집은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 그 부르크테아터가 뭐 코르넬리우스 포스나 밀렵꾼들 같은 작품들, 슈타이너가 보기엔 좀 예술적 가치가 떨어진다고 봤던 모양이에요. 이런 걸 올리면서 정작 중요한 동시대 연극 발전에는 별로 기여하는 게 없다고 지적했고요. 또 폴크스테아터 같은 경우도 처음엔 대중에게 수준 높은 예술을 제공하겠다 뭐 이랬는데,
네, 그런 약속이 있었죠.
근데 결국엔 유명한 부인처럼 음, 지적인 여성을 좀 조롱하는 듯한 그런 가볍고 심지어 해롭다고까지 봤던 작품으로 그냥 돈벌이에만 집중한다. 이렇게 비판했어요.
아, 여기서 벌써 그 백 년도 더 된 시점인데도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가 고민하는 지점이 보이는 거죠. 바로 예술과 상업성 사이의 그 긴장감 같은 거요. 예술적인 어떤 진정성을 지키면서 또 대중과 어떻게 만나야 하는가 하는 그 고민이요.
네, 그렇죠.
특히 그 유명한 부인 예를 든 걸 보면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그 내용이 사회에 미칠 영향까지도 어, 깊이 생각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연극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서요. 요즘 예술계에서도 혹시 이런 비슷한 고민들 느끼시는 게 있나요?
아, 그럼요. 정말 끊이지 않는 문제죠. 근데 이런 고민이 또 연기론으로 이어지는데요. 슈타이너는 배우를 그냥 대본을 재현하는 사람, 이렇게만 보지 않았어요.
아, 그게 흥미롭네요.
네, 창조적인 예술가로 본 거죠. 배우에게 드라마는 극작가에게 현실이나 자연과 같은 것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아, 그 유명한 말이죠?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배우가 드라마라는 재료를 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예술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탈리아 배우 플라비오 안도의 예를 들기도 했는데 이분 방식이 참 독특해요. 대본 암기는 가장 마지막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대본을 마지막에요?
네, 먼저 작품 전체를 깊이 이해하고 또 삶을 관찰하면서 표현 방법을 찾고 그 다음에야 대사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와, 정말 배우의 창조적인 역할을 굉장히 강조했네요. 단순히 기술 연마가 아니라 그 깊이를 요구한 거군요.
연출가에 대해서도 비슷한 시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무대 기술자가 아니라.
맞아요. 하인리히 라우베 같은 인물을 예로 들었죠.
네, 그렇죠. 재능 있는 작가나 배우를 발굴하고 그 비전을 키워주는 역할. 때로는 예술을 위해 희생까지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안목과 헌신, 이런 걸 중요하게 봤고요. 여기서 문득 궁금해지는데 이런 깊은 예술적 재능이나 통찰력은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계속 길러지는 걸까요?
음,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슈타이너는 비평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았어요. 당시 연극 비평계에 좀 만연했던 딜레탕티즘 있잖아요.
아, 딜레탕티즘이요?
내 피상적인 인상이나 유행에만 기대는 그런 아마추어적인 태도. 이걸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예를 들어 음악 비평 쪽에서는 바그너 영향 때문에 음악 자체보다는 무슨 모호한 감정 상태나 자연현상 같은 좀 음악 외적인 것만 장황하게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었나 봐요.
네, 그런 경향이 있었죠.
이걸 지적하면서 음악의 아름다움은 음악 형식 그 자체에 있다는 한슬릭의 주장을 딱 내세웠죠. 아주 명료하게요. 심지어는 직접 예술 창작을 안 해본 비평가들을 두고 자기 소명을 놓친 사람들이라는 비스마르크 말까지 인용하기도 했어요.
와, 상당히 강한 표현인데요.
네, 막시밀리안 하르덴처럼 내용보다는 그냥 화려한 문구나 효과에만 치중하는 비평가도 지적했고요. 결국엔 피상적인 재치나 유행보다는 본질을 꿰뚫는 깊이 있는 이해를 요구한 거죠.
예술을 평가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고 또 비평가의 책임이 무거운지를 생각하게 하네요. 그런데 슈타이너가 깊이와 본질을 강조했지만 그렇다고 뭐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예를 들어서 셰익스피어가 혹시 지각하는 관객들을 위해서 첫 장면을 좀 더 쉽게 조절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점을 인정하거든요. 무대의 현실적인 요구를 고려하는 게 예술을 너무 정신화해서 오히려 무대를 가볍게 보는 태도보다는 낫다고 봤다는 거죠.
아, 균형 감각이 있었군요.
그렇죠. 그의 말처럼 예술은 감각적일수록 그 본질에 더 부합한다 라는 것처럼요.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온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살아있는 예술, 이걸 중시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루돌프 슈타이너의 시선을 따라서 십구 세기 말 연극계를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시대를 넘어서 예술의 본질, 또 진정한 연기, 깊이 있는 비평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의 아주 열정적인 고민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슈타이너에게 연극은 그냥 단순한 여가 활동이나 뭐 소수만 즐기는 그런 고급 예술이 아니었어요. 그 시대 사람들의 정신적이고 또 지적인 삶을 비추는 그런 생생한 거울이라고 봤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오늘날의 연극 혹은 좀 더 넓게 봐서 예술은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잠시 스쳐 지나가는 즐거움인가요? 아니면 우리 시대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매체인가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